힐유.
우리 아이를 나답게, 멋스럽게.
혹시 내가 아이들에게 하는 말이 상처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나요? 너는 왜 못해? 넌 부족해. 넌 도대체 왜 그러니? 이런 말들은 우리 아이들을 움츠려들게 하는 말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를 가치 있게, 나답게, 멋스럽게 만들어갈 수 있는 힘, 자아존중감, 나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 내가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소중한 존재이고 어떤 일이든 할 수 있는 유능한 사람이라고 믿는 마음, 자아존중감. 이천의 아이들이 나답게, 멋스럽게 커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사람들 지금 만나러 갑니다.
어린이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하는 동요라는 장르 확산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한초롱 선생님. 삼성꿈 장학재단의 후원으로 동요 부르기 수업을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초롱초롱 동요학교. 초롱초롱 동요학교 아이들은 동요를 부르며 자신의 재능을 키워가는 동시에 공연을 통한 봉사활동으로 좋은 인성도 함께 만들어가고 있답니다.
처음 만나 낯설지만 우리는 하나 같은 점이 있죠. 노래를 하는 게 즐거워 매일매일 행복해. 내가 먼저 손 내밀면 친구가 거절할까봐 두려워도 용기를 가지고 말할게. 우리 같이 노래해. 내가 좋아하는 멜로디 부르면 예쁜 화를 더해 소리를 맞추고 우리 함께하는 노래를 들어봐. 소리 높여.
네, 한초롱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이천을 사랑하는 여자 이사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한초롱 선생님 본인 소개 잠깐 부탁드릴까요?
네. 이렇게 또 렌즈 보고 한번 할까요? <laughs> 네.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이천갬성TV 팔로워 및 좋아요 누르신 여러분들. 네. 저는 초롱초롱 동요학교 대표 한초롱이고요. 지금 어린이들과 동요를 같이 부르면서 이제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며 우리 동요와 이천을 널리 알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오. 그럼 이천에서 동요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아, 네. 지금 이천 하면 동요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저한테 인터뷰를 요청하셨을 텐데요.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천에 동요가 있어서 온 건 아니고요. 네.
음,
제 인생에서 이제 동요가 먼저 시작이 됐었어요. 동요를 먼저 잘 가르쳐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겨서 하다가 이제 사실 다른 지역에서 가르쳤거든요.
음, 음,
이제 저를 많이 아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이제 우리 이천에 있는 아이들한테 또 가르쳐주는 건 다른 의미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 없으니까 한번 도전해보는 건 어떠냐 해서 사실 옮기게 됐죠.
음,
제가 동요를 가르친 지 10년 됐는데 제가 활동하는 시간이랑 이천의 동요가 널리 널리 퍼지는 <laughs> 시간이랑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
음.
사실 이천은 제 고향이고 사랑하지만 동요 어린이가 이제 이천에 정착했다.
아, 네, 어디 출신이세요? 무슨 동 출신이세요?
아, 좀 동이라고 하기는 <laughs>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예, 저 경기도 이천시 마장면. 마장의 딸.
마장면. 아, 마장의 딸. 아, 이게 중요합니다.
<laughs> 네, 마장면 여러분들 <laughs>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이천의 동요를 알리고자 그런 의미가 감동스러운데, 동요가 왜 좋으세요?
저는 어렸을 때 동요를 많이 배웠다?
음,
더 많이 노출됐다라고 그렇게 경험하지 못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교직에 들어와서 이제 아이들이랑 어떤 것을 하면 나도 즐겁고 아이들도 좋을까 고민하다가 이제 고른 게 동요이기 때문에 이 동요 자체가 이제 아이들과의 만남에서 어떤 변화를 주기 때문에 저는 이게 더 좋아졌고, 하다 보니까 아, 또 동요가 갖고 있는 이런 매력이 있구나.
음, 오, 음,
그리고 제 안에 있는 그런 순수한 마음이나 나빴던 마음도 조금 더 곱게 <laughs> 바꿔줄 수 있는 그런 것 때문에 동요를 좋아합니다.
음, 아,
그래서 동요를 좋아해서 시작했다, 이렇게는 말하기는 어렵고, 지금은 이제 제가 동요를 좋아한다고는 말할 수 있고요.
그렇구나. 아까 동요의 아이들의 변화에 대해서 얘기하셨는데, 동요를 통한 아이들의 변화는 어떤 것이 있었나요?
네.
제가 이 질문지 받았을 때 쓸 수가 없었어요.
음.
<laughs> 네.
너무 많아서?
너무 많고, 많은데 어쨌든 한 줄로 요약하자면 어떤 변화가 있냐 했을 때는 삶의 변화가 있다.
아, 음, 음, 네?
네. 왜냐면 저의 삶도 바뀌었다고 저는 학부모님들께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아이들이 노래를 부르는 행위 자체가 뭐 상을 받고 공연을 하고 빛나는 과정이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그 결과물보다는 이제 동요를 통해서 같이 만나고 친구들이랑 동요를 부르면서 그 시간을 보내고 가족들이랑 그걸 공유하고 선생님의 눈빛을 보고 자신의 이야기도 하고 아이들이 변화하는데 그래서 그런 총체적인 걸 뭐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음, 음. 또 변화다.
<laughs> 저는 삶이 변했다.
음,
삶이 변한다. 그래서 아이들이 뭐 더 노래를 잘해졌어요.
음,
뭐 자신감이 생겼어요. 뭐 친구들과 뭐 더 어울리기 시작했어요.
음,
이런 너무나 수많은 것들.
음,
삶을 더 건강하게 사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제가 뭐 교육자로서 이제 좀 지켜봤을 때는 이제 일단 두 부류로 이제 <laughs> 제가 분류를 합니다.
음, 음,
동요를 겪어본 아이들, 안 겪어본 아이들.
음,
근데 3개월 배운, 6개월 배운 아이들, 뭐 1년, 2년 막 그 해가 지남에 따라서 이제 아이들이 전인적이라고 하죠. 네, 종합적으로 아름답게 자라나는 것들을 볼 수 있어서 좋고요.
음,
지금 제가 동요를 가르쳤던, 이천에서 처음 가르쳤던 아이들이 지금 21살이에요.
음.
네, 21살이라 대학생이 됐고, 아니다, 21살, 22.
오, 네.
대학교 4학년 몇 살이죠?
그쵸, 그쵸. 대학교 한 4학년이면 23? 둘?
23이죠? 아, 23이에요, 지금.
네. 예.
이천에서 첫 해 가르쳤던 친구가 23이고, 이제 지금도 연락하고 잘 지내는데, 근데 그 친구들을 보면 또, 아, 제가 어떤 작은 경험들이 쌓여서 어른이 됐을 때 어떤 것을 선택하는 힘을 줄 수도 있겠다.
음, 음, 음.
그래서 더 조심해서 <laughs> 가르쳐야 되겠다. <laughs> 네.
<laughs> 네.
걸음걸이도 똑바로 걸어야 되겠다. 뭐 이런.
아, 드디어 이제 진솔한 얘기들이 나오시네요.
네. 네. 그런, 네. 저는 이제 아름다워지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예.
<laughs>
아우, 동요를 가리키면서 느낀 보람이 뭐냐 벌써 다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름다운 동요 막 이런 얘기를 해주셔서 혹시 우리 한초롱 선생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동요가 있으세요?
네. 아, 저는 제 노래를 <laughs> 가장 좋아합니다.
<laughs> 네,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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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보시고요. 유튜브에서 들으세요.
아, 웃겨.
네, 제 노래 말고 유튜브에 저희 팔로우 해주시고, 네, 조회수 늘려주시고 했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거기 가시면 제가 춤도 추고 있고 노래도 하고 있고 바빠요.
오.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유튜브 저희 초롱초롱 동요학교 유튜브, 페이스북에 보시면 네, 저의 노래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
네.
아이들이 동요를 하면서 변화 같은 게 좀 있었나요?
변화가 정말 많았어요.
음.
그래서 제일 좋았던 거는 원래 아이들이 좀 성격이 되게 밝아요. 그에 반해서 책임감 같은 거는 좀 부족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동요를 하다 보면 아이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단체 생활을 하게 되고 단체 안에서 같이 합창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끼리 노래 화음도 맞추고 하는 과정에서 스스로가 같이 하는 걸 배우는 거예요.
음. 음.
내가 못하면 예쁜 노래가 안 나오고 이런 거에 대해서 하니까 아이들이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하는 그런 책임감도 많이 생겼고, 그리고 공동체 같이 생활하는 데에서 애들끼리 협동심도 되게 좋아지거든요.
음. 음. 그쵸. 음.
저학년은 언니 오빠들의 말에 잘 따라주고 하니까 대인관계도 좋아지면서 같은 팀이라고 생각해서 몸에 좀 배이더라고요.
자기만을 아는, 자기만의 세상에서 살고 있는 아이들한테 동요를 배우게 된다 그러면 서로 협동하는 그런 마음을 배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겠네요.
네. 네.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기소개 한번 해줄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미초등학교 3학년 신혜린입니다.
끝?
네.
동요를 해서 좋은 점이 있었어요?
우선 예쁜 동요를 많이 부를 수 있어서 좋았고, 동요를 부르다 보면 아빠 이야기, 엄마 이야기, 가족 이야기, 친구들 이야기 이런 이야기로 동요를 많이 만들 수 있어서
음. 음. 좋았어요?
네.
아, 우리 혜린 친구는 그 꿈이 뭔지 되게 궁금하네요.
두 개가 있는데 처음에는 한초롱 선생님 같은 동요 선생님이랑 제가 강아지를 많이 좋아해서 강아지 훈련사도 되고 싶어요.
음. 음. 한초롱 선생님처럼 동요 선생님?
네.
아,
선생님처럼 작사, 작곡도 하고 아이 가르치는 것도 해보고 싶어요.
어. 어. 한초롱 선생님은 어떤 선생님이에요?
동요랑 자신감? 이런 거 키워주는
지금 인터뷰하는 이런 느낌이 우리 혜린이한테 어떤 느낌인지 궁금해서.
긴장돼요. 처음 해보는 거예요.
이런 거 느낌을 만약에 동요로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어떤 노래가 떠올라?
넌 할 수 있어?
오, 그럼 우리 한 소절 부탁드려도 돼요?
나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laughs> 끝이에요? 동요를 부르면 기분이 어때요?
화났던 게 풀리는 마음?
이제 지금 노래로 표현해 주는 거야. 알았죠?
화를 참는 법?
<laughs> 이렇게. 자, ready, go.
마음 꼭대기 아래 멘틀이 일렁이고 용암이 들끓어서 머리 뚜껑이 활짝 화산이 폭발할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일단 멈춰요 기다리세요. 깊은 숨을 내쉬어 보고 자신에게 시간을 주세요. 화를 낼 줄 모르면 바보이지만 화를 내지 않으면 현명한 사람.
큰 꿈을 갖고 큰 사람 되어 큰 빛이 되자 라는 아이들의 꿈을 실현하기 위하여 특기와 적성, 능력을 개발하고 신장시켜 줄 수 있도록 1인 1악기, 동요 부르기 등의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해 학생들을 성장시킨 전 이천남초등학교 김만근 교장선생님. 아이들은 1인 1악기를 통해 나를 멋스럽게 만들며 자기의 꿈을 찾고 실현해가고 있답니다.
나올게요. 제가 몇 가지만 조금 여쭤보겠습니다. 1인 1악기, 동요 부르기 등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진행하셨는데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신 취지가 있으신가요?
있죠.
네.
이천이라는 동네가 학생들이 도시도 아니고 아주 농촌도 아니고, 응?
음, 음, 음,
어떠한 그 접해볼 수 있는 공간이 아주 적어요.
예.
이런 것들이 학교 전체로 하면은 다 누구든지 할 수 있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애들이 감성도 느껴지고 마음도 따뜻해지고, 어?
음, 음,
또 서로 협동하는 게 있어요. 이 연주를 하기 때문에 싸움이라는 게 없어져요. 다툼이 많이 줄더라 이거예요.
음, 음.
줄어든다 이 말이에요. 이런 마음들이 있어서 시작을 한 거예요.
아,
또 한 10년 동안 하다 보니까 이 학교에 확산도 많이 됐어요.
예. 음.
네, 성공을 한 것 같아요.
아, 그럼 이 1인 1악기 이 프로그램들이 아이들한테 자아존중감 부분에 어떤 영향을 줬다고 선생님 생각이 드세요?
우리가 뭐 하다 보면 안 해왔던 거 그걸 잘했을 때, 응?
네. 음,
자기가 성취감 같은 것도 있잖아요.
네.
응? 또 남한테 보여주고도 싶고 그 아이들하고 같이 하니까 느는 거예요.
음,
뭐든지 혼자 공부하면 늘 것 같잖아.
네, 안 그렇죠.
한계가 있어.
음,
바이올린 같이 맞춰서 연습해요.
음,
기타도 맞춰서 같이 연습해요.
음.
이래야 그런 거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확실한 자아 존중감이 높아지겠는데요, 선생님?
그럼요.
아, 이제 1인 1악기를 통해서 아이들의 자아 존중감도 높아질 텐데, 이런 프로그램이나 이렇게 지향하셨던 이런 부분들이 이천 지역 발전에는 어떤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이 드세요?
여기에 이천에는 축제가 많아요.
네.
거기에 우리 아이들 노인잔치라든지 이 양로원이라든지 가서 연주도 해주고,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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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악기에서 좋더라고. 지역사회에서 이천남이라는 데서 어디 이런 게 어떻게 애들이, 초등학교 애들이 배웠냐 이거요.
오,
응? 그러니까 그 확산할 수도 있고, 또 애들은 거기 가서 그런 분들을 만나니까 자기 나름대로도 또 가서 자랑거리도 생겼고, 뭐 이런 것들이, 아, 그렇지.
네. 베푸는 마음도 생기고.
이제 그런 것이 생기더라 이거야. 그러니까 서서히 스며들어가는, 응?
네. 아, 네네.
응? 확산되는. 이게 계속 그걸 보면서 아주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응? 응?
그런 것도 하나의 봉사가 되겠네요, 선생님.
봉사지, 봉사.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봉사라는 개념을 배우고 할 수 있는.
응. 봉사야, 봉사. 응.
아, 그러게 악기를 통해서 그런 것까지도 배울 수 있는, 그게 지역적으로 어떤 의미가 될 수도 있겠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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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가만히 있다. 우리 바뀌었어. 이건 아니잖아요.
네네.
뭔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그것이 좋은 감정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거예요.
아, 그러네요. 그럼 우리 이천에 살고 있는 아이들한테 조언 한마디 좀 부탁드립니다.
우리 애들이 기회가 되면 공부하는데 한 가지 음악, 악기 같은 걸 하나 다룰 줄 알면 좋겠어요.
음, 음, 음.
그거 보면서 그 아이들뿐 아니라 가족이 같이 하는 거.
아, 예, 예.
이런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그래서 서로 가까워질 수 있는 언어가 바로 악기에 있어요. 악기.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의도를 말로 잘 표현하는 것. 나다움을 표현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활동, 스피치를 가르치는 양미애 선생님. 좀 더 정확한 발성과 발음으로 효과적으로 말하는 방법을 알아가면서 자신을 좀 더 자신 있게 당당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며 아이들은 나를 나답게 표현해 나가고 있답니다.
저는 딸기를 좋아합니다. 아빠가 마트에서 딸기를 사오셔서.
저는 초등학교에서 시험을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수질오염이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당근입니다. 당근은 달콤해서 맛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일에는 양면성이 있습니다. 즉 장점과 단점이 언제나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네, 선생님 스피치에 대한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스피치는 모든 아이들이 한 번쯤은 다 배워야 하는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처음에 글을 배우고 나서 한글을 아는 것처럼 제가 생각하는 스피치는 다 말을 하고 있지만 그렇지만 제대로 배워서 그리고 나서 자기의 생각을 그대로 얘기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스피치이기 때문에 모든 아이들은 다 생각을 하고 있다면, 생각하는 모든 아이라면 다 스피치를 배워서 자기의 생각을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스피치가 아이들한테 자아존중감에 어떤 영향을 주나요?
제가 수업을 하면서 느꼈던 건데 아이들은 자기가 알고 잘하고 이런 것들을 알 때 더 자신감이 생겨요. 그리고 자기의 상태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을 때 그 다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자기를 제대로 알고 그럼 그 상태를 인정하는 거죠. 인정하고 나서 그 다음을 볼 수 있게. 그러면 내가 이 정도야? 그럼 조금만 더 하면 되겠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아이들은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 다음부터는. 그래서 자기를 사랑하고 이런 것들도 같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스피치가 이천 지역 발전에는 어떤 영향을 주나요?
네. 우리 아이들 이천에 살고 있는 아이들이잖아요. 이 아이들은 우리 이천의 미래이기도 하고 우리 세대의 미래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모두 자라난다면 자신감을 가지고 자기 생각을 제대로 전달하는 이런 아이로 자라난다면 이것 또한 이천의 발전이기도 하고요. 나아가서는 우리나라의 미래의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아이들을 지금 가르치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 너무나 기분이 좋아요.
나는 소중해.
나는 나를 믿어.
나는 소중하다.
나는 나를 사랑해.
나는 예뻐. 나는 잘생겼다. 나는 소중하다.
내가 제일 잘해.
나는 행복해. 나는 예뻐. 나는 자랑스러워.
동요 학교를 이제 아이들 보내면서 혹시 이천시에 바라시는 점은 혹시 있어요?
학부모로서 <laughs> 이천시에 바라는 거는 이천시가 왜 쌀의 도시, 도자기의 도시, 요즘에는 하나 더 늘었더라고요.
그쵸. 네.
반도체의 도시.
네.
애들이 시험 문제 쓰면 그렇게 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를 동요를 시키다 보니까 이천이 동요의 도시도 있거든요.
음,
저도 잘 몰랐었는데 동요를 하다 보니까 이천에 동요 박물관도 있어요.
맞아요.
네.
네.
동요의 도시로 이렇게 키워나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거든요.
네.
어렸을 때 정말 이 아이들 인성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네.
동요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인성을 키우는 데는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런 프로그램이 좀 지속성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음,
아이를 지금 3년째 동요를 계속 이렇게 하고는 있지만 내년에는 우리 아이가 동요를 배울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걱정이 있어요.
어,
여러 사람이 같이 공통적으로 힘을 모아서 어린이들이 어린이 때 누릴 수 있는 문화를 꾸준히 할 수 있는 그런 게 좀 조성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네. <laughs> 갬성TV도 한 표.
우리 갬성TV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소중한 존재, 우리의 아이들이 나답게 멋스럽게 좋은 인성을 가진 아이로 자라나길 바랍니다. 이천의 미래, 대한민국의 미래인 우리의 아이들에게 이천 시민 모두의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똑똑똑 문화의 꽃이 피었습니다. 이천문화재단
뭐요?
기대해주세요.
앞으로만 꿈꾸는 자전거 세상은 앞으로만 가는 거야.
이천갬성TV.